我一起床就头疼. 그래서 나는 일어나자마자 머리가 아팠습니다. 그래서 一就 구문이죠. 무슨 뜻일까요? 一就. 뭐뭐 하자마자 바로 뭐뭐 하다죠. 一就. 네, 품사는 부사입니다. 부사여서 지금 동사 앞에 놓이게 되는 거죠. 뭐뭐 하자마자 바로 뭐뭐 하다. 일어나자마자 머리가 아프다, 아팠다. 자, 일 번 보시면 네, 看이 있습니다. 보다죠. 知道는 알다입니다. 자, 그러면 어, 보자마자 나는 알았다. 어떻게 말할까요? 네, 나는 딱 보고 알았다. 我一看就知道입니다. 어, 그래서 뭐뭐 하자마자 一看 보자마자 就知道 바로 알았다. 딱 보고 알았다. 我一看就知道。我一看就知道。이 번 听 네, 듣다입니다. 懂了 네, 이해했다요. 懂이 이해하다이고요. 懂了여서 완료로 해석합니다. 이해했다. 나는 듣자마자 이해했다. 음, 나는 딱 듣고 이해했다. 我一听就懂了. 그래서 一听 뭐뭐 하자마자 이죠. 네, 就懂了 이해했다. 我一听就懂了。我一听就懂了。삼 번 放假 하면 방학하다요. 放假旅行 여행입니다. 나는 방학하자마자 바로 여행할 거예요. 我一放假就旅行. 그래서 一就 구문이죠. 뭐뭐 하자마자 바로 뭐뭐 하다. 네. 방학하자마자 바로 여행 갈 거다. 我一放假就旅行。我一放假就旅行。
我一起床就头疼。
一、看，知道。
我一看就知道。
二、听，懂了。
我一听就懂了。
三、放假，旅行。
我一放假就旅行。